네, 이거 만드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단어가 이렇게 있잖아요. 뭐 단어 추출하셔도 되고 이렇게 그냥 복사 붙여넣기 했다고 생각을 할게요. 그 상태에서 맨 마지막에다가 단어에다가 명령어를 붙여넣는 거예요. 단어 뜻을 주지 말고 넌센스 퀴즈를 definition에 적어줘 하고 이거를 요거 GPT 분리 있죠. 요걸 누르시면은 만들어집니다. 영재 교육을 위한. 그러면 이 퀴즈가 만들어져요. 이 단어에 해당하는 퀴즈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grow up은 이런 거고 이렇게 추가해서 저장하기 누르면 돼요. 저장하기 잘 들어갔나 볼게요. 네, 잘 들어갔죠? 그리고 미리 보기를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목록, flashcard. 이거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영어를 좀 이해할 수 있어야 돼서 영재 교육에 가깝죠, 사실. 그리고 이거 보면서 애들이 생각해서 해야 되잖아요. 추론을 해야 돼갖고 영재 교육에 가깝습니다. 타자 게임, 스펠링 연습, 스펠링도 뭐죠? 네, 이런 식으로 into도 생각해야 돼요. The place you go. 이거를 보고 생각을 해야 돼요. 이거 inside인 거를 이렇게 생각해서 해야 돼요. 문장을 보고 추론을 하는 과정을 거치는 거죠. 이게 뭐냐? 경험인데 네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의 그 경험이 뭐냐? Life 이런 식으로. 그쵸? 뭘 사는데 뭘 사용해야 되냐? 돈. 이렇게 추론해야 됩니다. 네, 이런 거를 만드실 수 있어요. 와, 기가 막힌 게 아닌가. 네, 이렇게 고를 수도 있고 쓰기도 가능합니다. 이런 걸 이제 추론해야 돼요. 이게 무슨 뜻일까 고민을 해갖고 grow up이다 이렇게 해야겠죠? 이게 뭘까? 잘 모르겠다 그럼 들어볼 수도 있어요.
Fun.
아, fun이다, fun. 이렇게. 그러니까 더 이상 이제 단어 공부가 다 그냥 단순하게 뭐 뜻 보고 이렇게 맞추는 게 아니고 이런 형태의 좀 고차원적인 걸 시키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맨 마지막에 또 봐서 저는 이 세 개를 추천드려요. 연상할 수 있는 definition 세 개도 해볼게요. 그래서 이 밑에 definition 세 개를 해보면은 이건 지울게요. 전체 삭제하고 그리고 밑에 잘 들어갔죠? 이 definition을 줘 하고 이거 눌러주시면 GPT 버튼 눌러주시면은 좋죠. 이렇게 쭉 추가해서 저장하기. Mature, develop, age를 보고 grow up을 추론해야 돼요. Care, attend, manage를 보고 tend를 추론해야 됩니다. 좋죠. Narrate를 보고 tell을 추론해야 돼요. Earth, globe, planet을 보고 world를 추론해야 돼요. 저장하기 누르고 미리 보기 하면 이런 엄청난 모드가 나온다는 거. 네. 와우. 그 다음에 마지막 거. 마지막 거 해드릴게요. 마지막 거. 단어의 뜻을 주지 말고 영어로 이 단어만 반드시 들어갈 수 있는 요거를 줘. 이게 이제 빈칸 추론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해서 또 다 삭제해 볼게요. 그 다음에 요거를 맨 마지막에 이게 명령어를 여기다 입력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GPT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또 아름다운 그 예문이 나오고 거기에 이제 단어는 없는 거. 이 해당하는 단어 없어서 완벽한 퀴즈가 되죠. 그래서 저장하기 눌러갖고 미리 보기 하면 영재 교육을 또 하실 수 있습니다. 와, 이게 뭔가. 네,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 단어 쓰기, 뭐지?
Fun.
Fun, so much fun. 이걸 추론해서 공부를 해야 되니까 사실 되게 잘해야 되겠죠? 영어를. 이미 좀 어느 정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영재 교육에 가깝다, 목표가. 이런 걸로 하면 진짜 어렵겠네요. 네, 이렇게 세 가지 유형을 저는 좀 추천을 드리고요. 제가 블로그 글에 올려놨으니까 여기 원아워로 영재 교육 시키고 싶어요. 여기에 어떻게 만드는지 여기 지금 세 개의 prompting을 넣어놨어요. 그래서 그걸로 바로 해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